우리가 상담 전화가 좀 많이 오는데 요즘 들어가지고 이 역률을 소비자가 많이 물어봐. 역률, 역률은 어떻게 돼요? 근데 조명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잖아. 여러 가지 들어가는데 그 역률을 다 몰라. 그래서 나도 좀 뒤통수 맞은 기분이야. 역률 얘기가 왜 나올까? 여태까지 뭐 인테리어 업체나 뭐 어떤 업체도 역률 얘기가 역률로 이제 상담을 하면서 소비자한테 판매를 하지 않거든. 근데 역률 얘기를 나오는 거 보니까 역률이 좋으면은 좋은 물건이겠지. 좋은 게 비싼 거 물건이라서 뭐 비싼 물건을 팔아야 할 때, 아니면은 뭐 박람회 업체에서 좀 이런 얘기를 나오나 해가지고 가격을 조금 이제 넣었을 때 비싸게 받아야 될 그 명분을 찾을 때 이 역률을 얘기하지 않을까. 나는 지금 이렇게 짐작은 하고 있는데, 역률로 하면은 이제 피상전력, 뭐 무효전력, 유효전력, 그 다음에 뭐 코사인 세타, 뭐 이런 거를 다 접어두고, 역률이 뭐 소비자 입장에서 역률이 뭐냐, 역률이 왜 좋아야 되고 왜 이거를 이해를 해야 되냐, 왜 또 역률이 필요가 없냐, 신경 안 써도 되냐, 그거를 설명해 줄게. 자, 역률이 90%라는 제품이 있고 50%라는 제품이 있어. 이 내용은 뭐냐면은 일단은 100의 전기를 보내. 100의 전기를 보면은 얘는 90%를 쓰는 거야. 자, 90의 전기를 쓰고 10을 버려. 50% 전기는 100의 전기를 보내면은 50을 쓰고 50을 버려. 그럼 이렇게 보면은 당연히 90%가 좋지. 그리고 이제 역률 요금이라는 게 있어. 역률 요금, 역률 요금, 역률세 뭐 이런 게 있는데, 내가 쓴 거에도 세금을 내고 버려진 거에도 세금을 내야 돼. 여기도 쓴 거에도 내고 버려진 거에도 세금을 내야 돼. 자, 그러면은 지금까지 보면은 얘가 좋아. 90% 있는 게 당연히 얘가 좋아 보이지. 근데 이게 왜 상관이 없냐면은 설명을 해줄게. 왜 상관이 없냐면은 설명을 해줄게. 이 역률 요금이라는 거는 20kW 이상, 전기 20kW 이상 쓰는 공장지대, 공장지역, 뭐 공장, 뭐 농업지역, 아니면 뭐 상업지역 이런 데만 적용이 돼서 이거를 내는 거야. 일반 가정집 같은 경우는 내가 쓴 것만 내면 돼. 버려지는 거는 낼 필요가 없어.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, 비싸고 좋은 물건을 굳이 살 필요가 없다 이거야. 이걸 굳이 90% 100% 되는 거를 살 필요가 없고, 우리가 쓰는 그 가전제품, 뭐 냉장고, 에어컨, 세탁기 이런 거는 다 역률이 다 좋아. 거의 100에 가까운 제품들도 있어. 그래서 역률 해봐야 가정집 같은 경우는 뭐 전등이나 이런 데서 조금 역률 떨어지는 제품이 있는데, 이 역률세 버려지는 거에 대해서 요금을 청구를 하지 않는다. 그 역률을 계산하기 위해서 뭐 인력이나 아니면은 지금 써있는 장비를 교체하거나 그게 더 힘들어. 힘들어서 이제 버려지는 그 역률에 대해서는 요금을 청구하지 않는다. 가성비만 보고 그냥 이쁘고 마음에 드는 제품을 사용해도 상관이 없다. 오케이? 끝.